샬롬, 반갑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깊이 묵상하고 또 나의 삶에 적용해 보길 원해요. 그래서 말씀 가지고 하루를 살아낼 수 있다는 것이 얼마나 큰 힘이고 또 위로가 되는지 모릅니다. 자, 오늘 우리 함께 나눌 말씀은요, 데살로니가전서 3장 말씀인데요. 이 말씀 가지고 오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는 이 모든 삶을 살아가면서 확실하지 않은 것을 두고 살아갈 때가 많이 있어요. 어려움이 있을 수도 있고요. 근데 그것이 뭐냐면 예상하지 못했던 문제, 또 고난, 그리고 실패 앞에서 우리의 마음이 많이 흔들릴 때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내가 예상하지 못했기 때문이거든요. 근데 그럴 때에 우리는 스스로에게 질문을 해보게 돼요. 뭐냐면 나의 믿음은 정말 흔들리지 않고 단단할 수 있는가? 우리 성도님들은 어떻습니까? 나의 믿음이 정말 단단하십니까? 흔들리지 않으십니까? 이 고난과 유혹 속에서도 하나님을 신뢰하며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이 내 안에 있는지 아니면 없는지 한번 점검해 봐야겠죠. 그래서 이 믿음은요, 우리 신앙의 중심이기도 하지만 이 고난이 닥칠 때에 나도 모르게 약해지거나 흔들릴 때가 있습니다. 자, 오늘 말씀 가운데 우리가 어떻게 이 믿음을 지켜나가야 하고 또 어떻게 견고하게 세워나갈 수 있을지 함께 나눠보길 원해요. 그래서 첫 번째는 뭐냐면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듯이 믿음은 당연히 흔들리지 않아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기준을 좀 세워놓고 신앙생활을 했으면 좋겠어요. 나의 믿음은 흔들리지 않아야 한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을 향해서 큰 염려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편지를 쓰는데요. 이 3장 1절에서 2절 말씀을 같이 한번 볼까요? 이러므로 우리가 참다 못하여 우리만 아덴에 머물기를 좋게 생각하고 우리 형제 곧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하나님의 일꾼인 디모데를 보내노니 이는 너희를 굳건하게 하고 너희 믿음에 대하여 위로함으로 편지를 쓰고 있어요. 너희 믿음에 대하여 위로하고 있는 거예요. 믿음을 위로한다. 너희들의 믿음을 위로하고 있다. 그래서 이 데살로니가 교회는요, 복음을 받아들였지만 동시에 큰 핍박과 고난 속에 있었어요. 바울은 그들의 믿음이 이러한 어려움 속에 있을 때에도 흔들리지 않을까 염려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 디모데를 보내서 그들의 믿음을 굳건하게 세우고 위로와 격려를 전하라고 이야기하고 있죠. 그래서 이제 믿음은요, 단순히 고난을 피하는 것이 아니라 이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을 붙잡고 있는가, 흔들리지 않는가, 여기에 있는 거예요. 그래서 믿음은 언제나 평안할 때 우리가 믿는 것이 아니라 이 고난 가운데 있을 때에 더 확실하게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을 붙잡을 수 있는가? 내가 흔들리지 않고 이 믿음을 지켜나갈 수 있는가? 그래서 우리의 믿음이 이런 거예요. 고난은 우리의 신앙을 흔들어 놓고요. 유혹은 우리의 마음을 갈라놓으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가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믿음을 붙들며 견고히 서 살아가기를 간절히 원하시죠. 그래서 우리의 믿음은요, 고난을 피하는 데 있는 것이 아니라 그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에 두는 것입니다. 이해되시죠? 바로 이것이 믿음입니다. 그래서 이 믿음은 고난 속에서 자라간다라고도 이야기할 수 있어요. 그래서 바울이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3절과 4절 말씀이에요. 아무도 이 여러 환난 중에 흔들리지 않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이것을 위하여 세움받은 줄을 너희가 친히 알리라. 우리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에 장차 받을 환난을 너희에게 미리 말하였는데 과연 그렇게 된 것을 너희가 아느니라. 너희가 고난을 받을 것을 내가 미리 이야기했었다. 바울은 환난과 고난이 이 믿음의 여정, 우리의 신앙의 여정에서 피할 수 없는 부분이라는 것을 분명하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에게 이 믿음의 길을 걷는 데 있어서 고난은 뭐라고 합니까? 필연적이다. 우리가 이렇게 <laughs> 고난을 경험하지 않았으면 너무나 좋겠죠. 그러나 이 고난은 필연적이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래서 믿음이란 고난이 없는 삶을 보장해 주는 것이 아니라 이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께 붙어있는 삶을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이 고난을 이렇게 이해를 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믿음은 고난을 통해서 더 단련되어지고요. 이 고난은 믿음을 흔들기도 하지만 동시에 그 믿음을 단단하게 세우는 기회가 될 수도 있습니다. 우리의 마음가짐에 다른 것이죠. 그래서 시련은요, 우리를 연단하여 하나님께 더 의지하게 만들어 주고요. 세상적인 것에서 우리의 마음을 떼어내어 영원한 것에 초점을 맞추게 만들어 가는 것이죠. 그러므로 이 고난을 만날 때 두려워하지 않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그것을 두려워하기보다 하나님께 더 나아가서 믿음을 굳건히 세우는 기회로 삼기를 간절히 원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길이 얼마나 힘듭니까? 너무나 두렵고 떨리는 길이 아닙니까? 그래서 우리에게 다음과 같은 말씀이 필요한 거예요.
우리가 이 어려운 길을요, 혼자 걸어간다면 얼마나 힘들고 외롭겠습니까? 그래서 이 믿음을 세우는 일에도 다음과 같이 말씀을 하고 있는데요. 믿음은 서로를 세워주는 그 공동체 안에서 자라간다는 것입니다. 공동체 안에서 자라가는 것이 바로 믿음이에요. 나 혼자 믿음을 지켜나가는 것이 아닙니다. 자, 우리 6절 말씀을 한번 봅시다. 지금은 디모데가 너희에게로부터 와서 너희 믿음과 사랑의 기쁜 소식을 우리에게 전하고 또 너희가 항상 우리를 잘 생각하여 우리가 너희를 간절히 보고자 함과 같이 너희도 우리를 간절히 보고자 한다 하니. 자, 여기 보면 이제 우리, 우리, 우리 이런 얘기를 많이 하고 있죠. 우리가 전하고 우리가 함께하고 우리가 또 말씀을 전하고 듣고. 그래서 여기서 우리는 믿음이 혼자서만 자라는 것이 아님을 배울 수 있어요. 믿음은 공동체 안에서 서로 세워주고 또 위로하고 격려할 때 더욱 자라가는 것입니다. 바로 그거예요. 그래서 바울은 디모데를 통해서 데살로니가 이 성도들의 믿음을 세워줬고요. 그들의 믿음과 사랑에 대한 소식을 들을 때마다 이 바울 자신도 너무나 큰 위로와 기쁨을 얻었다라는 것입니다. 자, 우리 7절 말씀 한번 볼까요? 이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모든 궁핍과 환난 가운데서 너희 믿음으로 말미암아 뭐라고 합니까? 너희에게 위로를 받았다. 위로를 받았다. 자, 내가 말씀을 전해주고 또 격려하고 또 사랑도 전해줬는데 도리어 나도 동일하게 위로를 받고 있더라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의 믿음은 혼자만의 신앙생활로는 충분히 자라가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우리가 속한 이 교회 공동체 안에서 서로를 격려해 줄 때, 그리고 믿음을 세워줄 때에, 함께 기도할 때에 우리의 믿음은 더욱 단단하게 성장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려움을 겪는 우리 형제 자매들을 위해서 기도합시다. 그리고 그들을 세워주는 것이 우리의 사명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또한 우리가 힘들 때는 다른 성도들의 격려를 받았으면 좋겠어요. 다른 성도들의 기도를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마찬가지고요. 저도 목회자이지만 성도님들의 기도를 받아야 살아갈 수 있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믿음의 여정, 혼자가 아니라 함께 걸어가야 하는 이 길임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 믿음이 흔들리십니까? 아니면 고난 가운데 있으십니까? 주변을 돌아보세요. 내 옆에서 나를 위해서 기도해주는 그 성도님과 함께 우리가 이 믿음의 여정을 걸어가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고난이 없는 믿음은 없어요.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을 신뢰하며 흔들리지 않는 믿음, 우리가 이것을 지켜나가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믿음을 더욱 견고하게 해주시고 또 우리가 이 믿음이 흔들릴 때에 또 단단하게 또 주님 앞에 더 가까이 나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참으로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고 또 이 믿음을 혼자 지켜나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또 공동체와 함께 또 사랑하는 성도님들과 함께 지켜나갈 수 있는 동역자를 붙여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쓰러지지 않게 하시고 넘어지지 않게 하시고 또 이 고난 가운데서 방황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서로를 위해서 기도하고 중보함으로 말미암아 이 믿음을 굳건히 지켜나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우리가 하나님의 손 안에 있음을 믿습니다. 주님, 우리의 그 모든 어려움과 또 문제들, 우리의 상황들 주님께서 가장 잘 아시오니 하나님께서 풀어주시고 열어주시고 응답하여 주시고 또 해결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